기다림. 그 안에 숨은 의미. 살다 보면 기다려야 할 때가 있어요. 마음이 앞서고 조급함이 밀려올 때도 있지만 그럴수록 더 깊게 숨을 고르게 되죠. 기다림은 나와 대화하는 시간이에요. 앞으로 나아갈 길을 그려보고 어제의 나를 돌아보는 시간. 영화 비와 당신의 이야기에 이런 대사가 있어요. 기다림은 너를 만나기 위해 나와 대화하는 시간이다. 기다리는 동안 우린 마음속에 수많은 질문을 던지죠. 이게 맞을까? 언제쯤 다가올까? 그런데 기다림 속에서도 희망은 사라지지 않아요. 잠깐 보이지 않을 뿐이죠. 그래서 오늘도 나는 기다림으로 시작해요. 조금 더 나은 나를 만나기 위해 조금 더 깊어진 마음으로 기다림 끝에 찾아올 작은 기적을 믿으며 오늘도 나를 다독이며 한 걸음씩 나아가요. 아침 7시 나를 위한 1분. 구독하고 우리 매일 만나요. 기다림 끝에 만날 희망을 믿으며 오늘도 한 걸음 내딛어요.